반갑습니다. 대창 대창서의 법지입니다. 대창은 대원사의 대와 창문의 창의 약칭이고 대창서의 서는 일반 스토리의 서입니다. 오늘은 대원사의 대창서 스토리로 설날과 시절음식, 설날과 시절음식에 관하여 한 말씀 공유해 볼까 합니다. 설날이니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창과 함께 하시는 우리 불자 여러분, 무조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불전에 축원 올립니다. 설날 그러면은 음력으로 정을 초하루를 이야기합니다. 그 설날의 어원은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낯설다, 낯이 설다, 낯이 새롭다, 새롭다, 새 것의 의미에서 설날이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한 살, 두 살, 우리가 나이를 셀 적에 그 살의 그 단위, 이 살의 의미, 변이에서 설로 되어서 설날로 이렇게 정해졌다고도 합니다. 물론 다른 또 설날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절 음식으로는 떡국을 먹습니다. 절기 음식이라 그러죠. 떡국. 추석은 우리가 송편을 먹지 않습니까? 우리 불자님들 양력설 세세요, 음력설 세세요? 의외로 양력설을 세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아니면 둘 다 설을 세시는 분도 계시죠. 양력설은 양력설대로 세고 음력설은 그냥 보내기 뭐 해서 음력설을 또 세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절기 음식을 우리가 알아보면은 한국과 중국에 관해서 절기 음식을 간단히 한번 알아보면은 우리는 절기 음식으로 떡국을 먹습니다. 그죠? 설날 되면은 떡국가리를 뽑아서 떡국가리를 이렇게 잘 썰어서 떡국을 먹습니다. 우리 대원사에도 해마다 떡국을 많이 하죠. 떡국을 할 적에 떡국가리라 그러죠. 떡국가리는 우리가 까리라는 말은 뭡니까? 이렇게 까리를 털다 그러죠. 그거 모양처럼 이렇게 둥그렇게 까리를 턴 떡국가리를 이제 뽑는다 그러죠. 이 떡국가리가 뭐처럼 생겼습니까? 동전 꾸러미처럼 생겼죠. 이게 동전 꾸러미입니다. 그죠? 그래서 떡국 팬은 썰어가지고 그 동전을 하나하나 썰어서 그릇에 통째로 이렇게 끓여서 먹는 것이 이제 떡국 아닙니까? 결국에는 부자를 기원하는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일단 부자는 되고 보는 게 좋죠. 이왕이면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나으니까요.
그래서 부자를 기원합니다. 그죠? 중국에는 교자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만두를 먹습니다. 중국 말로는 이제 짜오저라 그러는데, 이 교자, 이 만두는 중국에서도 역사가 오래되었답니다. 이 만두를 먹는 역사. 이 만두를 먹는 이 만두 모양이 우리가 무슨 모양이냐 하면은 반달 모양이죠. 반달보다도 배가 좀 들어간 거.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중국 영화 보면은 황금으로 반달 모양의 돈을 만들죠. 은으로도 만들고, 이걸 이제 금은보라 그러는데 진위엔바오라 그래가지고 어쨌든 황금으로 만들어서 이것이 일만 부흥의 상징이고 갑부의 상징이죠. 부를 축적하는 수단인 거죠. 그래서 황금으로 된 이 만두를 그냥 만들어서 먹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무슨 말입니까? 부자를 기원하는 거죠. 부자가 되고 싶은 바램을 그냥 첫날부터서 실현해버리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은 이 만두 안에다가 중국에서는 황금 돈을 넣기도 합니다. 황금 돈을 만두에다가 넣는다. 우리나라 사람 같으면 위생이 문제가 될 것 같죠? 아닙니까? 안에 황금이 들었는데 뭐 괜찮죠? 씹을만 하겠죠? 그래서 설날은 돈부터 이렇게 이제 연관된다는 거죠. 이렇게 돈을 떠나서는 옛날에도 살기가 그랬고 지금도 그렇죠. 그래서 설날은 첫날부터 돈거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세뱃돈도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새해 인사를 올리고 하면은 어른들이 이제 우리들에게, 어린이들에게 세뱃돈을 주죠. 또 나이가 받으면은 이제 젊은이들로부터서 어른들이 세뱃돈을 받기도 하죠. 그래서 돈거래죠. 그래서 오늘과 같이 돈이 계속 들어오라, 거래가 되어라 하는 그런 말이 들어있겠죠. 중국에는 이걸 이제 압세전이라 그래가지고, 압세전이란 말은 이제 이거 세뱃돈인데 야수의 첸이라는 말인데, 이것은 해를 누른다는 뜻입니다. 해를 누른다는 말은 나이를 안 먹게 한다는 거죠. 세뱃돈을 받으면은 나이를 안 먹는다는 거죠. 나이를 안 먹는다는 것은 결국 건강을 기원함이 들어있죠. 그래서 세뱃돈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돈의 의미, 중국에서는 또 건강의 의미까지도 들어있는.
그 외에 미풍양속으로 연날리기, 줄다리기 등 많죠. 정리해보면은 오늘 설날과 시절 음식을 통하여 새 한 해가 새날 첫날처럼 돈 들어오고 부자 되고 건강하고 풍요롭기를 기원하고 희망함이 들어있는 것이죠. 오늘 소성과 같이 설날과 시절 음식 같이 한 인연으로 대창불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고, 아니 무조건 부자 되시어 항상 부처님처럼 복록구족하시고 나아가 정법의 해안이 열리고 부처님 은혜가 충만하여 심신 건강하고 복록구족하시길 축원 올립니다. 성불하십시오.